어, 오늘 북유럽 여행 이틀 차고 이제 버스를 타고 저희 노르웨이로 가기 위해서 이제 어, 선착장으로 이동할 거고, 중간에 오르후스라고 하는 이제 이 덴마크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저번하고 마찬가지로 식사하고 잠깐 이제 도시 둘러보고 그럴 거예요, 오늘. 자, 지금 이제 우리 셸란이라는 섬을 벗어나서 핀이라는 섬으로 지금 들어가는데, 스토레벨트라고 하는 십팔 킬로미터 지금 다리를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이게 야, 오늘도 날씨가 워낙 좋은데요. 네, 아주 멋있어요. 지금 스토리벨트 해협을 지나가는데, 호텔 출발한 지 두 시간 좀 넘었나 이제. 예, 오르후스 가기 전에 잠깐 휴게소 들렸는데, 지금 계절이 이제 팔월 중순이고, 와, 아직 한국은 더운데 여긴 정말 시원한데, 가을 날씨야, 가을 날씨. 최근에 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올해는 조금 더 빨리 선선해진 것 같아요, 날씨가. 자, 이제 오르후스 도착을 해서 점심 먹으러 왔고요. 오늘 여기 중국 식당 뷔페로 식사하게 됩니다. 오늘 식사 메뉴가 이런 식으로 손님도 아주 좋아하세요. 이쪽에도 이제 튀김 요리 같은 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또 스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다양하죠, 음식이. 오늘 제 식사 메뉴가 이제 초밥, 연어 초밥하고, 여기가 연어 초밥이 아주 맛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창해수라고 뭐 충번 요 안에 있는데, 뭐 뷔페라서 먹고 더 먹어도 되니까. 우리 기사 아저씨, 예. <laughs> 폴란드 기사분이에요.
Bon appetit.
Bon appétit. 자, 점심을 먹고 이제 그동안 이제 안 와봤던 여기 오르후스 바로 도시 인근에 여기 해변가인데 무한의 다리라고 하는 이제 그 조형물 있는 곳이거든요. 예, 오늘 시간이 많아서 잠깐 여기 산책할 겸 해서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무한의 다리 있는 그 주차장인데, 오, 집들이 아주 멋져요. 올 때도 보니까 이 해변가 주변으로 아주 멋진 집들이 많더라고요. 야, 이 바닷가 앞에 집이 한 채 있는데 너무 멋진데, 진짜 완전 궁 같다, 궁. 와, 진짜 멋있네. 여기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쉴 수 있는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의자를 잘 해놔가지고. 저 앞에 이제 사람들이 한 바퀴 돌고 있잖아요. 예. 저거요. 이게 겨울이면은 또 이제 저걸 철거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여름철에 다시 지금처럼 다시 이제 이렇게 또 만들어 놓고, 이쪽에서는 이제 오르후스의 이제 항구의 모습이 이제 아주 한눈에 잘 보이는데, 이게 뭐 여기가 이쁘거나 한 건 아니에요. 이 작가의 의도대로 이제 계속 돌면서 뭔가를 이제 바라라 보게끔 해놨는데, 이 작가의 의도가 자연보다 더 아름다운 예술은 없다 라는 주제로 요 지금 현재 무한의 다리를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사실 주변의 모습은 어 뭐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자, 이제 한 바퀴 돌아보자. 음. 저쪽으로 이제 오르후스 도시의 모습이거든요. 예. 저쪽 오르후스 쪽 이제 시내에서 요 바닷가 쪽으로 자전거 도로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운동하러 많이 오나 봐요, 여기 시민들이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이제 자전거들이 아까 많이 놓여져 있더라고요. 좋네요. 그래도 날씨가 좋으니까 식사 후에 산책하기 좋은데, 여기 여기 돌면 계속 돌아요, 여기서. <laughs> 저희 손님들도 이제 슬슬 돌아오기 시작하네요. 여기는 이제 오르후스의 또 이제 아주 유명한 또 관광지죠. 무지개 전망대 쪽으로 이제 가는 길이고, 또, 또 시간이 있어서 혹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잠깐 올라갔다 오셔도 되거든, 저희 손님들이요. 여기 가격이 싸질 않아 가지고 전망대 하나 보러 올라갔다 오기 한 이만 얼마를 주고 갔다 와야 되는데, 전번엔 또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사실 올라갈 시간이 안 됐거든요. 또 오늘은 이제 시간이 돼요. 시간이 되기 때문에 한번 보자고요. 뭐 올라가 볼까 저도 지금 생각 중이긴 한데, 예. 이쪽에 그 파노라마 전망대 옆쪽으로 또 고풍스러운 건축물이 있는데, 저기는 뭐 국가기록보관소라고 하는 이제 건물로 나오네요. 여기가 이제 박물관 내부의 모습이고, 티켓을 끊으면 요 우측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아니면 빙글빙글 계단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고, 이 동네는 전망대도 동그랗고 무한의 다리도 그렇고 여기도 계단을 왜 이렇게 다 동글동글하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이 동네 컨셉인가? 큰 가방을 못 갖고 가게 해가지고 저기 락커였는데 이십 크로네예요, 덴마크 돈으로.
아, 그래요?
근데 저희가 잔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저쪽에 이제 자판기에다가 카드를 딱 대면 이십 크로네가 결제가 되고 잔돈이 나와.
아.
그래서 그걸로 뺀 거예요, 카드 결제 가지고. 야, 이거 맡기는데 그럼 삼 유로야? 가방 맡기는데 거의 돈이 비싸죠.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은 여기 이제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돼. 여기는 확실히 색깔이 틀리네. 이런 식으로. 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멋있네. 와우.
와.
괜찮은데? 너무 좋네. 너무 좋네. 여기 이제 전망대에서 보는 모습이 이렇고, 오, 색깔 희한한데 여기? 너무 좋아요. 그냥 볼만하죠? 그래도. 예.
강추해요. 저는 이러지 않는데.
이쪽에 밑에도 그렇고 그냥 볼만한데요. 그냥. 예. 색깔이 이쁘네 여기가. 그리고 오늘 특히 날씨가 오, 오르스까지 다 보이네 여기. 그리고 밑에서는 또 이제 이런 색깔이 아니라 이제 내추럴한 색깔을 볼 수 있고, 위쪽으로도 한 바퀴 돌 수 있어요. 여기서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다 돌고 한번 밑으로 또 내려가 볼 거거든요. 저기 이제 뒤쪽의 모습이고, 이렇게 보니까 또 색다르네 진짜. 예. 좀 신비스러운데 이 전망대가. 걸어오는 게 너무 멋있는데.
그래요?
예.
와, 너무 괜찮다 여기.
저쪽에 이제 반대쪽으로 제가 이제 걸어온 길이죠. 그냥 한 번은 올만하네요, 한 번은요. 이제 여기가 처음에 이제 올라왔던 공간이고, 이제 내려갈 거예요, 이쪽으로. 전망대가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미술관 위쪽에 이렇게 현재, 어, 잘 잡고 있는데, 처음에 전망대는 없었대요. 원래 이제 밑에 쪽 미술관이 먼저 개관하고 이후에 지금과 같은 무지개 파노라마가 조성됐다라고 하죠. 이쪽엔 잠시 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까지, 어, 있고, 저쪽 앞쪽으로, 어, 이제 바닷가 모습과 더불어서 이 시가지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거든요. 오, 여기도 또 위에서 보니까 아주 또 좋네. 빨간색 지붕이 상당히 인상적이죠. 이 앞쪽으로 아까 봤던 이제 건축물이 이제 국가기록보관소, 국가기록보관소 옆쪽으로 있는 요 또 큰 건물은 이제 중앙법원이에요. 오르후스 지방법원의 모습이고, 이 건물은, 예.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이제 오르후스 음악대학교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요 건축물들이 지금 현재 이 무지개 전망대 인근으로 있어요. 오늘 저 배를 타러 가는데 이렇게 여유로울 수가. 늘 오늘 같기만 하면은 여행 다닐만 나는데 진짜 여유로워서 바쁘지 않고. 항상 바쁘니까 그 문제가 되는 거지.
아주 편안합니다. 오늘 뭐 식사하고 무한의 다리도 갔다 왔죠. 네, 그리고 손님 모시고 처음 가봤어요. 거의. 거기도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동안 못 갔던 곳인데 뭐 잠깐 산책도 했었고, 뭐 일부 손님들이긴 하지만은 같이 여기 전망대도 올라오고, 어, 아주 좋네요. 진짜 오, 날씨 진짜 기가 막히네. 이쪽이 이제 미술관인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전망대 외에도 미술관을 같이, 어, 저희 관람할 수 있거든요. 와, 이거 어디야? 노르웨이인가 보다. 어, 맞네, 노르웨이. 네, 노르웨이의 그 자연을 그린 작품인데, 참, 잘 그렸네.
아,
멋있다.
아,
거의 사진 같아, 명함이.
우리 조금 전에 간 숲이네.
와, 진짜 멋있네. 이게 천팔백 년대의 모습인데, 이 지역의 모습 같은데, 야, 진짜 이 칼라가 옛날에 물감 넣던 시절에 어떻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지.
네. 색깔이 진짜 멋지다.
와, 멋지다, 멋져, 그림이. 이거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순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한 작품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손바닥하고, 그쵸? 이쪽에 발등에 이제, 예, 못자국이 있죠. 예. 오, 안 들어오려고 했는데 박물관이 구성도 잘 돼 있네. 미술관이 제법 볼만한데? 그림들이.
나는
아, 여긴 이십 세기 작품들이고 연도수로 돼 있구나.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이런 식으로. 예. 여기가 팔 층이거든요 지금. 와, 여기, 여기 층층마다 전부 다 이제 뮤지엄일 텐데 여기 다 둘러보려면 시간이 꽤 걸리겠네. 하나만 더 내려가 볼게요. 하나만. 여기 하나 내려가서 뭐 있는지 보고, 예.
저기 갔다 얼른 가야 될까? 될까?
다 둘러볼 수는 없을 것 같고 하나만 한번 더 보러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한 층 밑으로 내려왔고, 어, 또 열린다.
어, 뭐야? 자동으로 열리네.
아, 여기는 미술관이 아니라 무슨 조형품들 같은 게 있네. 음. 오, 이거 뭐야? 우와. 야, 사람 엄청 크다. 이거는 뭐를 형상화시킨 거야 도대체? 대박인데. 오, 이건 좀 잔인해. 막 칼을 맞고 있는데, 오, 몸이 막 잘려있고 그래. 어, 무서워. 이건 이 난폭한 모습은 뭘 표현한 걸까? 도대체?
야구 방망이로 <laughs> 한 대 맞았어. 삽으로 찍혔고 막. 어우, 인간의 폭력성을 이렇게 표현한 건가? 어우, 무섭다, 무서워. 이 작품이 무서운데 여기. 아, 여기 재밌네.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서 각 층마다 들려서 이제 또 작품 구경하고 또 내려가고. 오, 이거 올만한데요? 돈이 안 아까워. 자, 이거 마지막. 아, 총 박물관은 이제 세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무슨 이미지, 파워 이미지?
저 파워고요.
무슨 캐릭터 같은 게 많은 것 같아. 음, 엄마, 저기 늑대. 만화들을 많이 그려놨는데, 이게 무슨 파워 이미지라는데, 예. 그 전 세계 유행했던 뭐 캐릭터들을 묘사해놨나? 어, 여기 이제 짧은 시간이지만은, 어, 바쁘게 좀 둘러봐서 그렇지, 그래도 아주 알차게 잘 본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다시 나가서, 어, 이제 이동을 해야 돼요. 저희가 시간만 있었으면 조금 더 여유롭게 둘러봤으면 좋을 텐데, 사실은 뭐 여기 미술관은 들어올 생각은 없었어요. 네, 혹시나 싶어서 왔는데 어, 재밌네요. 자, 이 앞이 이제 오르후스의 민속촌인데 천팔백 년대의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바깥쪽이고, 일정에 포함은 아니지만 오늘 스케줄이 여유로워서 잠깐 왔어요. 이렇게 밖에서도 볼 수 있어서 저희가. 예. 그리고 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입장권을 끊고 들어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 여기가 이제 민속마을 티켓 끊는 곳인데 얼마야? 사백오십인가? 물어봐야 되겠는데 되게 비싼데? 저는 민속마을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고 옆으로 민속마을 보이죠? 예. 이 풍차가 옛날에 이제 사용하던 게 하나 있네요. 예. 네덜란드하고 좀 비슷하게 이 덴마크도 이제 예전에 풍차를 많이 이용했던 나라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된 도시에 가면은 과거에 사용하던 이 풍차들을 볼 수가 있어요. 저희 손님들 이제 민속마을을 안 들어가신 분들 대부분이 안 들어갔긴 한데, 이렇게 주변으로 이제 산책로가 잘 돼 있고, 요 위쪽에서도 마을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마을 주변만 둘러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